옛날 옛적 진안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높은 산과 깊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 숲 속에는 신비로운 존재들이 살고 있었다고 전해진다. 마을 사람들은 숲의 깊은 곳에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했지만 그곳에 놀라운 보물과 마법이 숨겨져 있다는 전설이 전해졌다. 어느 비 오는 날 모험심이 가득한 어린 소년 준호는 숲속을 탐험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작은 배낭을 메고 산길을 따라 숲으로 들어갔다. 숲이 점점 깊어질수록 주변은 푸르스름한 안개로 가득 차기 시작했고 온갖 희귀한 식물들과 아름다운 꽃들이 눈에 들어왔다. 길을 걷다 보면 준호는 작은 요정이 사는 듯한 작은 연못을 발견하게 된다. 연못 주위에는 반짝이는 빛들과 함께 작은 요정들이 춤을 추고 있었다. 준호는 요정의 향연에 넋을 잃었고 그들을 따라가고 싶었으나 연못을 넘어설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때 가장 빛나는 요정이 준호에게 다가와 작은 나무 열쇠를 건네며 말했다. 이 열쇠는 숲의 비밀을 풀 열쇠란다. 하지만 그 대신 우리의 소중한 친구인 붉은 여우를 구해주어야 해. 준호는 요정의 부탁을 받아들였고 붉은 여우를 찾아 나섰다. 숲을 더욱 깊이 들어가던 준호는 결국 숲속의 어두운 동굴에 갇혀 울고 있는 붉은 여우를 발견했다. 동굴은 나무와 바위들이 엉켜 울타리가 되어 있었고 여우는 그 틈 사이에 몸이 끼어 있었다. 준호는 힘을 다해 나무 틈을 벌려 붉은 여우를 구해 주었고 붉은 여우는 고마움의 표시로 목에 걸린 작은 목걸이를 풀어주며 말했다. 이 목걸이를 가지고 숲의 정령을 찾아가렴. 그는 내가 찾는 비밀을 알려줄 거야. 붉은 여우의 안내로 준호는 숲의 중심부에 있는 큰 나무로 향했다. 그 나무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주변의 자연과 조화를 이루고 있었고 나무에는 신비로운 글자로 새겨진 문이 있었다. 준호는 그 문 앞에 섰고 나무 열쇠와 목걸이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문이 열리자 감춰져 있던 비밀의 방이 드러났다. 방 안에는 빛나는 수정과 눈부신 보석들로 가득한 보물들이 있었고 그 방 한가운데에는 숲의 정령이 자리 잡고 있었다. 정령은 준호에게 다가와 말했다. 내가 보여준 용기와 선행에 보답하고자 이 보물을 나누어 주마. 그러나 기억하렴. 진정한 보물은 바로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준호는 정령의 말을 가슴 깊이 새기며 일부 보물만을 챙겨 집으로 돌아갔다. 그는 마을에 돌아와 이 모든 이야기를 전했고 마을 사람들은 그의 용기와 지혜에 감동하여 숲을 더욱 아끼고 보호하게 되었다. 그리고 진안의 숲은 계속해서 신비로운 이야기들을 간직한 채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다고 한다.
진안의 숲에는 여전히 많은 비밀과 마법이 숨어 있으며 언젠가 또 다른 용감한 탐험가가 그 비밀을 찾아 나설지도 모를 일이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사천 지역에는 사방에서 들려오는 소금기 짙은 바람과 고요한 파도 소리가 어우러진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바다와 밀접한 삶을 살아왔고 그 중심에는 항상 전설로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바다의 이야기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바다의 꿈이라 불렀고 이곳에는 마법의 진주가 깊은 바닷속에 숨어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옛날 이 마을에는 하늘이라는 이름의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날마다 바다에 나가 파도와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녀는 특히 바다에 대한 이야기와 전설을 좋아하여 할머니로부터 들은 마법의 진주 이야기에 매료되었습니다. 그 진주는 바닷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으며 그 진주를 발견하는 사람은 영원한 행복과 바다의 축복을 얻게 된다는 전설이었습니다. 하늘은 어느 날 문득 진주를 찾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작고 단단한 마음 속에 있는 용기를 찾아 길을 떠났습니다. 바람결에 휘날리는 머리카락을 따라 그녀는 바다로 떠내려가는 작은 보트를 타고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바다는 그녀를 시험하듯 많은 어려움과 신비로운 존재들로 가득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거대한 조개 괴물이었습니다. 이 조개는 고대의 수호자로 진주의 위치를 지켜온 수 세기의 시간 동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조개의 마음을 얻기 위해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습니다. 조개는 노래의 마음을 열고 그녀에게 진주를 찾기 위한 힌트를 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다의 숨결이었습니다. 하늘은 조개의 가르침을 받들고 바다의 숨결을 찾기 위해 더 깊이 나아갔습니다. 그녀는 공포와 설렘을 안고 바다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시험인 미로 같은 산호밭이 그녀를 가로막았습니다. 예쁜 산호들이 빛을 반사하여 그녀의 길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지만 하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음의 나침반을 따라 진심으로 바다의 길을 느끼며 천천히 걸었습니다. 마침내 하늘은 바다의 숨결을 의미하는 신비로운 빛의 샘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작고도 놀라운 진주가 있었습니다. 진주는 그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듯 빛났습니다. 하늘은 두려움 없이 손을 뻗어 진주를 움켜쥐었습니다. 그 순간 바다는 환희에 찬 소리로 울렸고 하늘은 바다와 하나가 되어 돌아오는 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하늘은 모든 사람과 바다의 축복을 나누었습니다. 그녀의 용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 진주는 더 이상 물질적 가치가 아닌 공동체의 소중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바다의 노래와 함께 매일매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살아갔습니다. 이러한 이야기와 전설은 사천 마을의 바다와 함께 영원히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사천의 주민들은 바다의 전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며 모두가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조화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양산 지역에는 신비로운 물안개 숲이 있었다. 이 숲은 언제나 부슬부슬한 안개에 쌓여 있어 사람들의 발길을 쉽게 허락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신비로움 때문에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다양한 전설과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었다. 양산 마을의 끝자락에 사는 한 소년 지호는 물안개 숲에 대한 이야기를 어릴 적부터 듣고 자랐다. 그런데도 늘 그 숲이 궁금했다. 사람들은 그 안에 들어가면 자신의 가장 깊은 소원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하곤 했다. 또한 소원을 이루려면 숲의 심장부에 있는 고목나무에게 다가가야 한다는 전설도 있었다. 그날 밤 지호는 물안개숲을 향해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는 주머니에 작은 손전등을 챙기고 엄마가 만들어준 따뜻한 떡을 배낭에 넣고 조심스레 집을 나섰다. 달빛이 희미하게 길을 비추는 가운데 지호는 숲의 입구에 도착했다. 안개는 더욱 짙어졌고 마치 벽처럼 그를 막고 있는 듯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수록 숲의 기운이 달라졌다. 주변에서는 희미하게 속삭임 소리가 들려오고 저 멀리서 나뭇잎이 바람에 흩날리는 소리도 들렸다. 전설대로 이곳이 마법의 숲임을 그는 확신할 수 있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앞에 거대한 고목나무가 나타났다. 그 나무는 주변의 나무들보다 훨씬 크고 오래된 느낌을 주었다. 지호는 고목나무 앞으로 다가가 말했다. 전설대로 소원을 빌어도 될까요? 그러자 고목나무의 잎사귀들이 살랑이며 대답하는 듯했다. 지호는 간절히 생각하던 자신의 소원을 속삭였다. 가족들이 늘 행복하게 지낼 수 있기를. 잠시 후 숲은 부드러운 빛으로 물들기 시작했다. 마치 지호의 소원이 이루어졌다는 신호처럼 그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제 숲을 나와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야 했다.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도 빠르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지만 지호는 안도감에 사로잡혔다. 곧바로 집에 도착해보니 어머니가 걱정스레 기다리고 있었다. 지호는 자신이 겪은 모험과 고목나무 이야기를 어머니에게 들려주었다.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우리의 가장 소중한 소원은 언제나 가족의 행복이지, 지호야. 내가 용감하게 숲을 다녀온 덕에 앞으로 우리 가족도 늘 행복할 거야. 그날 이후로 지호는 물안개 숲을 찾아가진 않았지만 숲이 이루어준 소원이 그의 마음속에서 언제나 빛나고 있었다. 양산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전설을 좋아하고 지호의 이야기를 입으로 전하며 물안개 숲의 신비로움을 간직하며 지냈다. 이렇게 양산 마을의 전설은 세대를 이어 계속해서 전해졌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서해안에는 신안이라는 아름다운 섬들이 위치해 있었다. 신안은 무려 천사백 개 이상의 섬들로 이루어진 군도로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섬은 반월섬이라 불렸다.
이곳은 푸르게 빛나는 바다와 신비로운 자연경관으로 가득 차 있었다. 어느 날 신안 지역에 사는 젊은 어부 준호는 호수처럼 잔잔한 바다를 가로지르며 고기잡이를 하고 있었다. 그날은 평소와는 달리 바람 한 점 없었고 바다는 거울처럼 맑았다. 그러나 준호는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불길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다. 준호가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려는 찰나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바다가 뒤집힐 듯 강력한 파도가 몰려왔고 그는 황급히 배의 노를 잡아 입항을 시도했다. 그 순간 바다 한가운데서 신비로운 빛이 솟아올랐다. 그것은 마치 하얀 용이 춤을 추는 듯한 모습이었다. 놀라운 광경에 넋을 잃은 준호는 그것을 따라가 보기로 결심했다. 그는 배를 몰아 빛이 있는 쪽으로 다가갔고 점점 가까워질수록 빛은 더욱 강렬해졌다. 빛의 중심에 다다랐을 때 그는 그곳에서 금빛 비늘로 덮인 거대한 용을 발견할 수 있었다. 용은 준호를 보더니 바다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듯한 목소리로 말했다. 내 이름은 해룡, 이 바다의 수호자이다. 신비로운 바다의 힘이 신안에 깃들어 있음을 전하러 왔다. 용은 이 바다의 깊은 곳에는 모든 생물과 자연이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진귀한 보물이 있다고 설명했다. 이 보물은 바다의 심장이라 불렸고 그것이 존재하는 덕에 신안은 마치 천국 같은 자연을 간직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 보물은 탐욕스러운 인간들에 의해 오염시키면 그 힘을 잃게 된다고 경고했다. 해룡은 이어 이렇게 말했다. 나는 너에게 신안의 수호자로서 임무를 맡기려 한다. 너는 이 비밀을 지키고 신안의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갑작스러운 임무에 당황한 준호였지만 그는 용기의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로 준호는 신안의 바다와 섬을 돌보며 자연을 보존하기 위해 애썼다. 그는 제각각의 섬을 돌며 그곳의 주민들과 친해졌고 그들을 도와 자연 보호에 대한 중요성을 알렸다. 주민들은 준호의 열정과 헌신에 감명받아 그를 따르기로 했다. 시간이 흘러 신안은 더욱 풍요로운 지역으로 성장했다. 사람들은 신비로운 자연을 마음껏 누렸으며 각종 동식물이 그들의 섬에서 함께 공존할 수 있게 되었다. 준호의 이야기는 신안 지역의 전설처럼 내려졌고 그의 노력은 후세에 영원히 기억되었다. 그리고 매달 보름밤 신안의 바다에서는 여전히 그 신비로운 빛이 빛나는 것을 사람들이 목격하곤 했다. 그것은 마치 준호의 영혼과 해룡의 힘이 신안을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다는 상징처럼 그곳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한 평화와 조화를 약속하는 듯했다.